요한아 너무 강이야. 약을 섞어서 해봐, 약을. 그렇지. 부드럽게 가게. 그렇지, 그렇지. 봐. 계속 봐. 카바로 대주는 걸 맞는다고 생각하지 마, 그냥. 거기서 나가는 거야, 거기서. 거기서 받아야지. 에이, 카바 올려놔야지. 봐야지. 에이. 정확히 들어간 게 한 대도 없잖아. 때린다가 아니라 맞춘다고 생각해봐. 어떻게든 맞춰. 휘둘러 깔라고 하지 말고 그냥 맞춘다고 생각하고 가볍게. 그런 식으로 안으로 판다 생각하고 안이든 바깥이든 맞추는 걸로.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그렇지. 여유 가져, 여유. 카바 올려놓고 카바 할 땐 하고, 카바 하면서도 여유. 카바 떨어뜨리면서도 롤링 하면서 여유. 호흡하고.